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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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차! 헥! 난 괜찮다. 약진 앞으로! 목표 지점으로 이동. 이쪽입니다. 조심하십시오. 서두르십시오. 전방을 맡겠습니다. 소령 나탈리, 공격 대기 중. 전투 준비 완료. 무슨 일입니까? 생존이 우선입니다. 상처뿐인 승리는 필요 없습니다. 마지막 한 발, 즉시 사살하겠다. 타겟 발견. 그대들에게 바치는 진혼의 탄환. 오필리아, 멜리사. 마탄이여, 죄 있는 자들을 꿰뚫어라. 꺼져! 멈춰! 떨어져! 피할 수 없다. 알아챌 수 없을 거다. 침착해야 해. 동료를 위해 실수란 없어. 엄호하겠다. 돌격! 전진하라!